제주 서귀포 비석거리사거리. 제주 오일차 서귀포 비석거리사거리입니다. 자, 여기 롯데 택배가 있죠. 아, 이게 택배가 항상 문제인데 이래 줄을 섭니다. 아, 참. 이래 줄을 서요. 오일차가 아니고 육일차네. 육일차. 줄은 더 섭니다.
전화번호요? 무슨 전화번호요? 아,
택배를 이래 싣고 왔는데 송장이 문제라. 송장, 송장이 치야 이게 갈 건데 이래 세상에 수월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. 삼 일 뭐 쉬고 나니까 뭐 이래 몰리지.